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호수도령입니다.
네, 자 선생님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어, 네. 아주 아주 잘 지내고 있고 또 여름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께서 또 찾아주셔서 하루하루 정말 바쁜 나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자, 저희 채널에 이제 어느 순간부터 이 인물점사라는 게 되게 좀 마, 마스코트?
마스코트?
네, 그런 프로그램으로 지금 자리 잡은 것 같은데요.
그러게요. 저도 원래 목표성, 방향성은 이게 아니었으나 여러분들께서 많이 또 시청해 주시고 또 감사하게도 좋아해 주셔서 인물 점사를 음, 많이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추후에는 무속 관련된 어, 좀 전문적인 컨텐츠도 어, 게시할 예정이니 여러분들께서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어김없이 인물점사 한번 준비했습니다.
네.
자, 여자분이고요.
말을 하는 직업, 음, 말로서 풀어야 되는 직업을 가지신 분이에요, 이분은. 그러다 보니까 화려하기도 하고 내가 남들에게 얼굴이 알려지고 보여져야 되는 팔자는 맞거든요. 근데 이분 자체가 글쎄 작년서부터 운이 좀 꺾이면서 어, 왜 이렇게 여기 위장 쪽도 안 좋고 자궁 쪽도 제가 썩 좋지가 않다고 느껴져요. 이분이 그리고 올해는 원래 몸에 칼을 대는 수가 좀 있기 때문에 몸에 칼을 대는 술 때는 정말 상복을 입게 되거나 몸에 직접적으로 좀 칼을 대야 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제가 계속 이분을 보는데 약간 식은땀 같은 게 계속 나요. 그만큼 몸 상태가 지금 썩 좋을 수가 없는 상태일 거다라고 보여지고요. 이분 자체는 원래는 남자 사주예요. 남자 사주다 보니까 내가 누군가를 먹여 살려야 되고 내가 리드를 해야 되고 어, 내가 남 아래에 오래 있을 팔자는 못 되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어, 내가 사람을 리드를 하고 내가 이끌어가고 내가 말로써 뭔가 이런 진행을 하고 이런 것들이 참 보이는데 결혼을 하신 거죠, 이분은?
네, 결혼은 하셨습니다.
결혼을 하셨는데 이분은 마누라 같은 남편이 들어오거든요.
음.
마누라 같은 남편을 만나야 이분이 어느 정도 이렇게 상생이 된다라고 보여지고, 제가 봤을 때는 뭐 그게 남들이 봤을 때는 어, 남편 복이 없다 뭐 이렇게 볼 수 있지만, 제가 보이기에는 어찌됐든 이분 팔자 자체가 남자 팔자이기 때문에 어, 마누라 같은 와이프 같은 이런 남자를 좀 만나서 서포트를 받아야 되는 사람이다 라고 보여져요.
음. 네. 음.
근데 이분이 아홉수가 좀 세게 맞는 그런 해를 맞으셨네요.
육십칠 년. 음.
그러다 보니까 이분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어, 몸이 안 좋을 수밖에 없는 운이다 라고 보여져요.
아.
이분 자체 팔자가 어떻게 보면은 남들에게 알려지고 보여지고 어, 이래야 되는 운이기 때문에 아마 어렸을 때부터 활동을 굉장히 오래 하셨던 걸로 보이고, 어, 제가 봤을 때는 이분은 남이 뭐라 그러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 이게 좀 있어요.
음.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이분 자체는 원래 독불장군 스타일인데 어, 사회적인 면이 어느 정도 작용을 한다라고 보여서 이분이 굉장히 겉과 속이 좀 다르거든요.
네.
그러니까 겉으로는 막 이렇게 웃을 수 있고 남들에게 맞춰줄 수 있는데 속으로는 그걸로 인해서 좀 화병, 화 이런 게 좀 발생될 수 있는 사람으로 보이고, 비단 올해 이렇게 좀 안 좋게 몸이 된 게 아니라 어, 이, 삼 년 전서부터 마음의 병이 먼저 왔거든요.
음.
이분은 화병이 먼저 오고 우울증 또한 같이 오면서 이분이 몸까지 같이 아파진 상황으로 보여요.
네.
그러니까 순서가 마음의 병이 오고 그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스트레스를 받아서 좀 몸의 병까지 왔다라고 보여지는 부분이 있고, 이분은 누구에게도 쉽게 자기 속내를 터놓지를 못해요.
아.
그래서 그게 화병의 근원이 되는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네요.
음. 그리고 참고로 이 사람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이분은 부모자에서 음, 원래는 관직, 나란 일 하셔야 되는 분들이 좀 많고, 요 친가 불이에서 제가 봤을 때는 다 나란 일 하시던 분들이 좀 많은 걸로 보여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공무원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나란 일을 한다는 거는 뭐 국회에 출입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도 보이기 때문에 이분 자체도 돈보다는 명예욕이 좀 관심이 많고, 어, 요 친가 불이의 그런 영향을 강하게 받으셨다고 보이는데, 외가 쪽으로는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신줄맥이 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 또한 촉이 되게 좋고 이런 신끼가 좀 있으신 분이다 라고 보여져요.
자, 이분은 어, 국민 엠씨이자 개그우먼이죠. 이제 박미선 씨입니다.
음,
박미선 씨가 최근에 그 남편분 이봉원 씨 있잖아요.
네. 네.
이봉원 씨가 한 방송에 출연해서 이제 아내분의 어떤 건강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한 바 있습니다.
음,
그러고 나서 활, 활동 중단 어떤 배경이 이제 건강에 이상이 있어서, 그래서
건강의 이상. 근데 이분이 한두 군데가 아픈 게 아닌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아까 쌤이 분명히 뭐 좀, 좀 그 전부터 마음의 병 오고 계속 몸이 안 좋다.
왜냐하면은 이렇게 식은땀이 나고, 어, 자궁 쪽도 자궁 쪽이고 위장 쪽도 위장 쪽이지만 여기도 되게 불편하고요. 이분은 올해 내년을 잘 넘어가셔야 돼요. 올해 내년에 정말 변동 변화가 많은 수거든요.
네.
그리고 어떻게 보면 병상에 계속 누워있는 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상문이 크게 들어오진 않아요.
네.
그래서 뭐 이분이 갑자기 뭔가 돌아가신다거나 이럴 것 같진 않아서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나아지시면은 한 삼, 사 년 뒤서부터 그때부터 좀 차근차근 활동을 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데, 돈을 벌든 연애를 하든 일을 하든 간에 일단은 내 건강이 받쳐줘야 되는 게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건강 쪽으로 좀 내가 지금은 아직 안 아프더라도 예를 들면은 지병이 있거나 혹은 뭐 이런 집안에 아픈 내력이 있거나 한다면 항상 좀 잘 살펴보시고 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